미국에서 대통령직을 네 번이나 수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프랭클린 루스벨트입니다. 이 사람은 윌슨, 윌슨 대통령 때 해군 차관을 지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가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일 년 전입니다. 루스벨트는 앞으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해군의 군사력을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항만하고, 항만하고 해군 시설들이 기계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사전에 조치를 취해놨, 사전에 조치를 취했습니다. 마침내 일 차 대전이 발발하게 되었고요. 일 차 대전을 치르면서 미군의 해군이, 미국의 해군이 어, 다른 강대국에 비해서 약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루스, 어, 루스벨트는 해군의 군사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큰 함대들을, 큰 배, 큰 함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해군을 세계 일류의 해군으로 이렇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통령을, 대통령직을 수행할 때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미국은 루스벨트에 의해서 만들어진 강력한 해군으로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과의 싸움에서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내일을 예측하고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항상 준비하는 사람들이 이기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내일을 예측하면서 오늘을 준비하면서 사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내일을 대비해서 준비하는, 준비해야 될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은, 우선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날마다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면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일을 위한 가장 우선적인 준비인 이유가 뭐냐? 여러분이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일을 위한 준비 중에서 가장 우선적인 것은 오늘 하나님, 오늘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수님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받게 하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또 하나님이시기도 했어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받게 하신 주체가 누구냐면 성령님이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방금 읽은 말씀 보게 되면 성령님에 이끌려 그랬잖아요. 성령님에 이끌려. 그래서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 시험을 받게 하신 분이 누구셨냐면 바로 성령님이셨어요. 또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시험을 받게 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시험을 이겨서, 시험을 이겨서 예수님이 앞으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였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해서 사전에 준비를 시켜요. 그러면 사전에 준비시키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시험하는 거예요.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하는 것과 시험하는 것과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 시험에서 이기는 것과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사람이 시험에서 이긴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말씀을 실천할 수, 말씀을 실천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말씀을 실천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말씀을 실천한 것, 이것이에요. 그런데 시험에서 이긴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것만이 아니에요. 말씀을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시험을 이긴다는 말의 의미예요. 그래서 시험에서 이기는 사람들은 받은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맡겨진 일을 잘, 다, 잘 감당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 역시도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하든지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험을 이기는 것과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서로 관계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말씀을 실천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일까요? 첫 번째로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사람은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어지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어요. 신앙생활까지도 내려놓고 싶어요. 왜 그러느냐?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별 의미가 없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데 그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신앙생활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때 그 마음이라고 하는 그것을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품을 수 있는 마음이지만 이것은 동시에 사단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여러분이 이 모드로 살아가 버리게 되면 절망적인 상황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받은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받은 말씀대로 살았을 때 비로소 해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를 막론하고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게 되면 신앙생활까지도 내려놓고 싶어요. 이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품을 수 있는 마음이기도 하지만 사단이 여러분에게 주는 마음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럴수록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다 보면 절망적인 상황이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은 언제이냐? 그것은 무엇인가가 인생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인생을, 인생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부족할 때예요. 사람은 인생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살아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부족하게 되면 불안해져요. 왜냐하면 앞으로 인생을 잘 살아낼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불안해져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지 그것을 빨리 채우고 싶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족, 필요한 것을 채울 수만 있다면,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을 채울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도 외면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순간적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근데 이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할 수 있는 생각이기도 하지만 사단이 그 상황에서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도록 여러분이 주신 마음이기도 해요. 신앙인은 조그만, 조급한 나머지 길이 아닌 길을 가게 되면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잃어버려요. 신앙인은 마음이 급하다 할지라도 신앙인으로서 가야 될 길을 가게 되어지면 반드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시고요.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을 채워주세요. 더 많은 것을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부족하게 되면 누구나 그런 충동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항상 하나님께서 정해, 정해놓으신 그 길을 따라서 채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것은 삶이 평탄할, 평탄할 때예요. 사람은 고민거리가 있으면 긴장해서, 긴장해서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나 삶이 평탄하면 느슨해져요. 신앙이 느슨해질 때 나타나는 또 현상이 뭐냐?
변화되기 전에 삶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러면 신앙이 느슨해졌을 때 변화되기 전에 삶으로 돌아가고 싶은 이유가 뭐냐? 첫 번째로는 변화되기 전에, 전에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면 사는 것이 편해요. 두 번째로는 변화되기 전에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거, 그 가운데서 즐거움이 있어요. 그래서 신앙인들은 신앙이 느슨해지면 변화되기 전의 삶으로, 변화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것은 사람이기 때문에 품을 수 있는 마음이지만 동시에 사단이 여러분에게 주는 마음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변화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재난이 시작이 돼요. 왜 그러느냐? 니는 변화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니는 변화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변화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시면 안 돼요. 반면에 여러분이 신앙이 느슨해졌어도 그것을 극복하고 변화된 자로서 계속해서 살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삶, 삶 속에 감격스러운 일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 삶이 고단하거나 평탄하거나, 평탄하거나 상관없이 신앙인은 변화된 자로서의 삶을 늘 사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신앙이 평탄할 때, 삶이 평탄할 때 변화된 자로서의 계속해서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로는 보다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목표를 세워야 돼요. 목표를요. 왜 그래야 되느냐? 사람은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게 되면 긴장해서 신앙생활을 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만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삶이 평탄하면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목표를 세우세요. 목표가 있는 사람, 목표를 달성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로, 삶이 평탄할 때 변화된 자로서의 삶을 계속해서 살 수 있는 비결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사는 사람은 신앙이 느슨해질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신앙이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 삶이 평탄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찾으세요. 그러면 항상 긴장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늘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어져요. 네 번째로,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많은 희생, 많은 희생을 해야, 해야만, 많은 희생을 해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많은 희생을 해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첫 번째로, 삶의 현장에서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삶의 현장에서 받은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두 번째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려면 내가 하기에 버거운 희생을 해야 될 상황이에요. 사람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어지면 갈등을 하게 되어져요. 물러설 것인가, 정면 돌파할 것인가, 물러설 것인가, 정면 돌파할 것인가, 이 갈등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물러서고 싶은 충동을 느껴요. 물러서고 싶은 충동을 느껴요. 그런데 이것은 사람이니까 할 수 있는 마음이지만, 사람이니까 할 수 있는 생각이지만 동시에 사단이 여러분에게 주신 생각이기도 해요. 신앙이 희생할 것이 염려가 돼서 물러서 버리게 되면 더 많은 것을 잃어버려요. 그러나 신앙인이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게 되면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이, 많은 것을 얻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물러서고 싶은 상황이 주어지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매개로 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들을 만드셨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육 절에서 칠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하시니. 칠 절 뒷부분을 보게 되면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첫 번째로 사람이 부탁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일을 부탁하는 거예요. 사람이 부탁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일을 부탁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부탁해도 들어줄 일들은 들어주지만 안 들어줄 일은 안 들어주세요. 근데 사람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부탁해도 안 들어줄 일을 하나님께 부탁을 한단 말이죠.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인간이 부탁을 해도 들어줄 일이 아니면 안 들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이 부탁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인간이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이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에 대해서는 부탁을 해도 안 도와줘요. 반면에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하게 되면 반드시 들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내가 지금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느냐 아니면 내 영광을 위해서 하느냐, 이것을 분별하셔야 되고요. 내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안 하시는 것이 좋아요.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책망받거든요. 두 번째로 인간이 하나님께 부탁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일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아니하고 임의대로 일을 시작했을 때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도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아니하고 임의대로 한 일에 대해서는 도움을 주시지 않아요. 도움을 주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하는 일을 방해하기도 해요. 왜 그러냐? 앞으로는 그러지 말라는 거죠. 앞으로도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시작하라, 그 말이에요.
세 번째로 인간이 하나님께 부탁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일은 뭐냐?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탁할 때예요. 사람이 할 수 있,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부탁은 안 들어주세요. 그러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일할 수 있는 재능이 있고 또 일할 수 있는 곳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하지 않는 사람이 재물을 구할 때예요. 그때는 안 들어주세요. 네가 일해서 벌어라. 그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두 번째로 두 번째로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성경에 보면 많았죠. 대표적인 인물들이 누구였죠? 바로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하나님은 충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낼 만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애물이 나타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했죠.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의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의심하는 것의 대표적인 것은 뭘까요? 첫 번째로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고민거리가 나타났을 때예요. 두 번째로 사람이 성취할 수 없는 일을 사람이 성취해야 되지만 성취할 수 없을 때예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그런 의심이 들어와요. 과연 하나님께서 이 고민거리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장애, 이 장애물을 깨뜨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을 하게 된단 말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으면 일이 손에 잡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니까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 의심, 능력을 의심하는 모습은 뭐냐? 자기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모습이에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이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리는 모습은 뭘까요? 첫 번째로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평온한, 평온한 얼굴을 가지고 살아가는, 살아가는 거예요. 얼굴에 다 나타난단 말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얼굴을 보면 다 나타나요. 믿는 사람은 얼굴이 평온하고요. 믿지 않는 사람은 얼굴이 굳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믿어진다고 하는 것은 뭐냐? 평온한 얼굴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린다고 하는 것은 뭐냐? 자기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린다고 하는 것은 뭐냐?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감사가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감사가 있어요. 왜 감사해요? 머지않아서, 머지않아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감사한단 말이죠. 근데 감사할 이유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통해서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여러 가지 면에서 유익한 것을 줄 것이다. 그 생각을 하게 되니까 감사하는 것이죠. 누구나, 누구나 절망적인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의심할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리는 것이 가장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드리지 않으면 않을수록 일은, 일 해결을 늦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생을 잘 살아간다 하는 것, 살아가, 인생을 잘 살아가는 비결 중에 하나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믿어드리십시오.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인생을 잘 살아낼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